지난번 광고 시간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지만은 제가 미국 휴스턴에 있는 서울 침례교회 가정교회의 훈련을 위해서 두 주간 참석을 했던 적이 있어요. 그곳에 최영기 목사님을 뵙고 또 그 목사님의 설교라든지 목회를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께서 좋은 양서들을 선택해서 그 양서들을 갖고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분은 특이하구나 이런 생각을 가졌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책을 읽으면서 아, 이런 양서들은 교인들과 함께 공유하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가 매월마다 추천 도서를 여러분에게 소개하곤 합니다. 오늘 이번에 함께 새벽에 다루고자 하는 이 부분도 여러분에게 추천했던 그런 도서입니다. 특별히 세상이 기다리는 기독교, 스캇 솔저라고 하는 분이 썼는데 이분은 테네시주의 그리스도 장로교회 담임 목사예요. 그러니까 목회를 하면서 자신이 설교하고 또 성도들에게 주고 싶었던 것들을 글로 남겼고 좋은 내용을 담고 있으니까 한국에 번역이 돼서 소개가 됐습니다. 이 스캇 솔저 목사님의 책이 여러 권 한국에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이분이 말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우리 한국만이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 기독교가 세상으로부터 도전을 받고 있다. 그런 얘기죠. 자, 도전을 받고 있을 때 왜 세상은 교회에 대하여 도전할까? 성경의 비진리이기 때문이냐? 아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이냐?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냐? 아니다. 도대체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냐? 사실은 믿는 성도들이 문제다라고 말을 합니다. 세상은 믿는 성도들이 자기들과 다르기를 원해요. 그런데 다르기를 원하지만 우리들도 똑같이 먹어야 하고 똑같이 자야 하고 똑같이 세상과 더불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 이게 우리 인간들이잖아요. 또 우리 성도들이잖아요.
여러분, 우리들도요, 누가 씹으면 화내요. 우리들도요, 돈 좋아하고요. 우리들도요, 편한 거 좋아하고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다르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우리와 달라야 돼. 성질 날 때도 착하게 굴어야 하고, 남들 편하게 있을 때 희생하고 고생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요구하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인가요? 우리가 천사들인가요? 그러니까 그들이 너희들이 우리와 다를 게 뭐 있어? 라고 공격을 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사실 그들은 우리에게 굉장히 높은 수준의 도덕적, 윤리적 잣대를 대면서 믿는 자들은 너희들이 이런 이상적 삶을 살아야 돼 요구를 해요. 왜? 성경이 너희들이 소금이라고 하니까, 너희들이 빛이라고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닮은 작은 예수라고 하니까 우리에게 그런 걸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실제 우리의 삶은 파라독스에 갇혀 있는 거죠. 삶의 모순에 닥쳐 있는 거죠. 사랑을 이야기하면서 미움이 있는 거고요. 믿음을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의심이 있는 거고요. 소망을 이야기하면서 우리에게 좌절과 절망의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인 거죠. 사실 바울 자신도 자신의 고민을 말하잖아요. 나는 선을 행하고 싶어요. 그런데 도리어 악을 행해요. 나는 사람들에게 내게 희생을 하면서 살고 싶어요. 하지만 나에게도 인간적, 이기적 욕심이 있어요. 그러면서 자신의 고민을 얘기해요. 성경에 나와 있는 굉장히 많은 위대한 인물들도요, 별과 다를 바 없습니다. 그 말씀을 가만히 이렇게 보면 우리와 똑같은 삶을 산 그들이었구나 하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이사야 얼마나 위대한 선지자입니까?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걸 보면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입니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걸 보잖아요. 여러분, 다윗 얼마나 위대한 왕이에요. 하지만 다윗에게 어때요? 여러분, 그는요 살인도 하고요, 간음도 하고요. 솔로몬이요, 얼마나 지혜의 왕이요. 그런데 얼마나 여자를 좋아하는지 천명의 여자가 있다고 기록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엘리야 같은 사람 얼마나 위대한 선지자입니까? 주를 위해서 얼마나 충성해요. 그런데 성질 나니까 못 살겠다고, 나 죽겠다고 달려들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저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뭐예요? 위로가 돼요.
아이고, 그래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인물들을 통하여 믿음의 사람들에게 뭘 말해주려고 하는 걸까? 그래, 사람이라고 하는 건 그래. 그러면서 솔즈는 이 책에서 일단 인간이 연약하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 그 얘기예요. 믿는다고 해서 대단한 신령한 능력을 갖고 살아가는 존재들은 아니다. 우리에게도 똑같이 성정이 있다. 욕심이 있는 거고 탐욕이 있는 것이고 성적 유혹을 우리도 얼마든지 받을 수 있는 거고 수많은 세상적 죄악에 노출되어 사는 것, 그것이 믿는 사람들도 똑같다. 이걸 인정해야 한다. 그 얘기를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태산을 앞에 놓고 보면 저 산을 어떻게 올라가? 에베레스트 같은 산 앞에 보면 내 힘으로는 못 가 라고 하는 것이 누구나 갖고 있는 우리의 생각이잖아요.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어떤 문제 앞에서 우리는 그럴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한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분이 십팔 세기에 위대했던 신앙인이요 위대했던 문학의 걸출한 인물을 소개합니다. 사무엘 존슨이라는 사람이에요. 이분이 어느 정도 당시에 위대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었느냐 하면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우리 사전 있잖아요. 영영사전, dictionary. 그런데 이분이 그거를 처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전 이름이 존슨 사전이라는 이름을 본래 붙였다는 거예요. 그만큼 탁월한 인물이고 신앙이 아주 돈독했다고 얘기해요. 그러면서 그분이 당시에 썼던 일기가 남아있는데 일기의 면 내용을 이 책에 소개를 했더라고요. 천칠백삼십팔 년에 쓴 일기 내용 가운데 이게 있어요. 오주님, 제가 게으름으로 허비하는 시간을 삽니다. 게으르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런 일기가 있어요. 그런데 천칠백오십칠 년, 십구 년이 지났을 때 그때 쓴 일기 내용이 이게 있어요. 제가 게으름을 벗고 남은 시간을 부지런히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똑같이 게으름에 대한 내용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사십삼 년이 지난 천칠백팔십일 년도에 쓴 일기예요. 죽기 삼 년 전에 쓴 일기입니다. 뭐라고 썼느냐? 여덟 시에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썼어요. <laughs> 우리 오늘 나오려고 네 시에 일어났잖아요. <laughs> 다섯 시에 일어나서 왔잖아요. 이분이 여덟 시에 일어나 달라고 일기에 이렇게 쓴 거예요. 그 얼마나 사십삼 년의 시간이 흘렀는데도 일기를 쓰고 기도하고, 그런데 변하지 않는 자신의 삶을 이와 같이 쓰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요. 너희들을 불러주신 이유가 어디 있느냐? 너희들을 택하여 주신 이유가 어디 있느냐? 너희들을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선택해 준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서 우리를 선택한 것은 아들의 형상을 본받기 위해서다 이렇게 썼죠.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택정함을 입은 것은 거룩하고 흠없는 삶을 살기 위하여 나를 불렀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오늘 이와 같이 우리가 부름을 받고 하나님 안에 살아가는 자녀들이 더 이상 변함이 없는 그렇게 살란 말이냐? 그건 아니에요. 우리는 그래도 변화돼야죠. 우리는 그래도 달라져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달라, 이런 말을 들어야죠. 저는 그것이 빛으로, 그것이 향기라고 생각해요. 그것이 세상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얼마나 세상이 타락합니까? 얼마나 세상이 세상 욕망으로 살아갑니까? 그들에게 희망이 되는 주인공이 우리가 되어야 돼요. 주님은 우리는 불러주셔서 우리를 향하여 그런 기대를 갖고 있어요. 그렇다면 주님은 어떤 방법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그런 삶을 살도록 만들어 주실까? 여러분, 주님이 이 땅 위에 오셨을 때 우리에게 보여주는 주님의 트레이드 마크 뭘까요? 사랑이죠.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라고 말하잖아요. 요한일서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성경의 사랑을 빼면 정말 남을 수 있는 게 없죠. 어떤 의미죠? 성경을 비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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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서 마지막까지 나오는 것은 사랑이 나온다. 그런 말을 하고 있잖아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잘 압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자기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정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감으로 저와 여러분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었다, 사랑을 확정해 주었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이 말은 십자가의 증명이다 하는 건데 사랑의 표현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사랑을 베풀어 준 것을 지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느끼잖아요. 아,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구나 하고 가슴으로 느끼잖아요. 달라집니다. 변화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 신기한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줬다고 그러잖아요. 여러분, 그 사랑의 감정, 그 사랑의 느낌, 그 사랑의 은혜가 글자가 아니고요, 말이 아니고요, 내 가슴으로, 내 몸으로 밀려오잖아요. 그럴 때 여기에 어마어마한 능력이 덧입혀져요. 이거 진리예요. 여러분들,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다고요. 누군데? 누구보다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거였잖아요. 왜 예수님을 부인해요? 자신에게 손해가 되니까, 자신에게 위협당하니까, 자신의 생명에 위협을 느끼고 있으니까, 두려우니까 피하기 위하여 나 예수 몰라요. 그런 거예요. 예? 만일 저에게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 저도 저는 똑같다고 생각해요. 전 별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가 나중에 주님을 위하여 매맞는 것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나중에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는 걸 보게 되잖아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인물이 됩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대로 신기한 능력을 덧입은 사람이에요. 어떤 신기한 능력? 여러분, 예수님 부인하고 그는 고향으로 내려갔어요. 삼 년 전에 고기잡이 했던 배 수리하고 그물 정리하고, 그리고 다시 그래, 내가 무슨 예수님의 제자냐, 내가 고기나 잡아야지, 내가 어릴 때부터 배운 도둑이 그무질하고 오부의 일밖에 더 있냐. 그리고 그 일 하잖아요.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이 제일 먼저 누구 찾아와요? 자기 버리고 도망간 베드로를 찾아오는 거예요. 새벽이에요. 밤이 맞도록 그물을 던지며 얼마나 고생했을까, 추위에 얼마나 떨까 생각하면서 자기 배신한 베드로를 위하여 숯불을 피워놓는 거예요. 밤새 그물 던지며 얼마나 배고플까 생각하면서 따뜻한 떡을 숯불에 구워놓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삼 년 전에 고기 잡지 못했을 때, 빈 그물이었을 때 깊은 데 그물을 던져라. 그러므로 큰 많은 고기를 잡았던 것처럼 똑같이 물어보죠. 잡은 것이 있느냐? 없나이다. 그러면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럴 때 큰 대어 백오십삼 마리가 잡혔다 말씀하고 있는 걸 보잖아요. 그리고 난 이후 무태에 올라왔을 때 몸을 따뜻하게 숯불에 데피고 떡을 주었잖아요. 그러면서 묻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 사랑하느냐? 묻잖아요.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받은 베드로의 대답이 뭐예요? 주님, 주님이 저 사랑하는 것처럼 저도 주님 사랑하고 싶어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을 받은 것처럼 나도 그 주님의 사랑 전하고 싶어요. 그리하여 그 인생이 달라져요. 놀라운 일입니다. 얼마나 많은 설교 들었어요. 얼마나 많은 주님 옆에 달하면서 권능의 능력 체험을 했어요. 그런데 말씀 듣고 권능 체험했던 베드로 넘어섰어요. 그런데 뜨거운 주님의 사랑을 가슴으로 밀려들 때 그 사랑에 베드로는 녹아져요. 거기에 신령한 은혜, 신령한 능력이 그에게 덧입혀져요. 그리고 그 능력으로 주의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베드로가 바뀌어진 것을 보게 되잖아요. 앤 설리반 그러면 많은 분이 알 거예요. 헬렌 켈러의 스승이요. 그의 아버지 엄마가 아일랜드 사람이에요. 가난하고 못 살고 힘드니까 이민 왔어요. 여러분, 아일랜드 그러면 얼음의 나라라는 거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생존 자체가 어려워요. 일 년 내내 절반이 얼음덩어리에서 사니까 농사를 제대로 짓습니까? 겨우 농사하는 게 감자 농사예요. 그리고 바다에서 물고기 잡아먹는 것, 그것이 그 땅의 생존하는 사람들의 일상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힘드니까 미국으로 이민 왔어요. 올 때 맨손.
개척지에서 산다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고단하게 부모가 사는데 일이 풀려지지 않다 보니까 어머님이 폐결핵으로 세상 떠나고요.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요. 이 설리반의 남동생과 남매가 있었어요. 어릴 때부터 이런 가난 속에 성장해요. 그런데 아버지도 결국 알코올 중독으로 세상 떠납니다. 친척집에 아이들이 보내졌어요. 친척집에 역시 부모 없는 친척집에 산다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죠. 동생도 폐결핵으로 죽습니다. 여기에 앤 설리반, 어릴 때에 이런 비참한 환경에서 성장을 하다가 보니까 눈의 결막염과 함께 시력이 팔, 구십 퍼센트가 상실됐어요. 결국 병원에 보내줬고 결국 누구도 돌보지 않는 고아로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이런 가운데 쇼크받고 짐승과 같은 모습으로 바뀌어서요. 괴성을 지르고 그러다가 결국은 수용소로 보내지게 됩니다. 아무도 그에게 관심 갖지 않죠. 왜? 괴물이 됐고 아무도 없는 고아고 병든 아이니까 쓰레기와 같이 버려진 거예요. 그런데 나이 많은 로라라고 하는 간호사가 보니 인간적으로 너무 불쌍한 거예요. 그리하여 누구도 관심 갖지 않는 앤 설리반에게 찾아가요. 그리고 그에게 초콜릿, 그에게 캔디 이런 것들을 놓아요. 그리고 성경을 읽어줘요. 그리고 기도해 줘요. 늘 멍하니 관심 없어요. 육 개월, 칠 개월 변함없는 마음으로 갔는데 어느 날 보니 초콜릿 하나가 없어진 거예요. 어느 날 가서 봤더니 캔디가 없어졌어요. 그러면서 앤 설리반이 서서히 변화가 돼요. 여러분, 이 년 만에 정상이 됐어요. 이와 같은 변화의 능력은 뭐냐? 로라의 변함없는 희생적 사랑이었거든요. 사랑이 그 인생을 바꾸는 거예요. 어느 날 신문에 광고가 났어요. 보지 못합니다. 말하지 못합니다. 듣지 못하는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를 돌볼 수 있는 선생님을 찾습니다. 앤 설리반이 지원해요. 그 아이가 바로 헬렌 켈러였던 거죠. 그 헬렌 켈러에게 바로 설리반은 로라로 받았던 그 주님의 사랑을 헬렌 켈러에게 전하면서 헬렌 켈러가 위대한 장애인이었지만은 인물로 성장할 수 있는 결정적 요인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화의 강력한 에너지가 어디에 있었느냐? 결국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를 가만히 생각해 보았어요. 제가 어릴 때에 놀이 같은 걸, 잡기 같은 걸 되게 좋아했더라고요. 장기에 빠져서 장기에 미쳤었지, 바둑에 빠져서 바둑에 미쳤었지, 거기다가 화투에 빠져서 화투에 미쳐가지고 돌려치고 땡을 얼마나 많이 했는지 지금도 화투장이 왔다 갔다 해요. 예, 그때의 어린 나이였는데 여러분에게 늘상 얘기했지만은 겨울에 동절기에 농한기라고 그러거든요. 시골은 농사하지 않으니까 어른들이 다 하는 것이 술 마시고 화투하고, 어릴 때 어른들이 다 항상 이런 걸 했어요. 그러니까 늘 보니까 그거니까 그 아이들은 전부 화투하는 거거든요. 근데 집에서 화투하면 혼나니까 저보다 이 년 형이 있었어요. 어머니가 결핵으로 세상 떠나고 아버지도 결핵을 앓고 있어요. 내 아들 하나예요. 내 아버지는 조그만 방에 결핵 환자니까 있고 아들 혼자 안방에 있어요. 거기가 아지트예요. 옛날 화투치기 하면서 건빵, 건빵을 사가지고 건빵 하나씩 놓고, 그때 물이 없으니까 깨지지 했거든요. 때 묻은 그 건빵을 놓고 빨고 놓고 빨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도 먹고 이런 걸 밤늦게까지 계속. 그러니까요. 집에 와서 자야 하는데 밤늦게까지 안 오니까 엄마 아빠가 엄청 걱정을 하는 거예요. 어느 날 제가 이런 걸 알았죠. 엄마가 저에게 혼내고 매질을 하는 게 아니라 저를 놓고 울더라고요. 나는 너를 믿고 너를 사랑하는데 내가 이러면 되겠냐 하시면서 우시는 거예요. 매 때린 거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어머님이 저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우는 걸 볼 때에 제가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아, 엄마에게 울게 하면 안 되겠구나. 그 생각을 갖고 그 이후에 화투하는 일을 정리했던 기억이 있어요. 저는 생각합니다. 아, 사랑만큼 힘 있는 게 없구나. 정말 우리가 어떤 진리를 배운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보다 우리의 인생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힘이라고 한다면 그거는 사랑이로구나. 그런 생각을 갖게 돼요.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에게 그는 주님의 사랑을 정말 가슴으로 느끼잖아요. 저는 그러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잖아요. 성령이 내게 임하시면 내가 권능을 받는다. 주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면 주의 사랑에 못 이겨 사랑의 힘으로 권능받고 저와 여러분의 멋진 변화된 인생으로 바꾸어 낼 수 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말하죠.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일을 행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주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한다. 그것은 신기한 능력이 임한다는 말이에요. 이 능력을 덧입고 이 사랑 안에서 하지 못하는 것, 내가 안 되는 것, 그 사랑의 힘으로 이루어나게 되어질 때 세상은 감동하는 거예요. 세상은 이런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아, 나도 저들처럼 살고 싶다, 이런 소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금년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주님의 사랑이 찾아오게 해주시고 이 사랑의 힘으로 이 금년 한 해 동안 이 세상을 살고 이겨나갈 수 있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와 같이 기도하고 이런 은혜 속에 금년 한 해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